오었다. 알겠어요. 알겠어. 니콘 안 다뤘다가 잘못하면 날아가겠네. 근데 사실 나는 이런 반응들이 반가움. 나도 니콘 좋아함. 근데 미러리스 시장에 와서는 니콘이 전혀 두각을 못 내고 있어서 서서히 잊혀져 가는 브랜드였던 게 사실이었잖아. 맨날 새 찍는 카메라라고 놀리고 니콘 유저들은 산에 가 있어서 들고 다니는 사람을 볼 수가 없다고 그러고, 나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니콘은 제트에프 정도 밖에는 관심 있는 카메라가 없기도 했고, 이제는 카메라 삼 대장에서 물러나야 하는 거 아닌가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니콘이 각성했는지 새로 출시하는 제품마다 엄청난 걸 들고 옴 크크크크. 그에 따라 자연스럽게 니콘 유저들도 늘어난 것 같고, 그래서 이런 댓글 반응도 많이 달리는 것 같아서 좀 반가움 크크크. 그래서 오늘은 각 잡고 현 시점에서 카메라 삼 대장 중급기 풀프레임 미러리스를 비교해봄. 님들 솔직히 요즘 소니 나만 재미없음? 소니의 중급기인 알파 세븐 엠포는 삼천삼백만 화소의 센서와 사둘둘 십 비트 포케이 육십 프레임의 준수한 영상 성능, 무엇보다 에이에프 하면 소니, 소니 하면 에이에프 아니겠음? 압도적인 에이에프 신뢰도를 통해 상업에서 가장 사랑받는 단점이 많이 없는 육각형 body라고 할 수 있음. 하지만 상업에서 사랑받는 다른 이야기는 다른 말로 하면 좀 심심할 수 있다는 건데, 상업에서 가장 중요한 건 사진이 잘 나오는 게 아니라 문제가 생기지 않는 거임. 그렇다 보니 이미지 자체가 주는 매력은 조금 떨어지는 느낌임. 마치 범생이 우등생보다 양깨 있는 나쁜 남자가 더 매력이 있는 거랑 비슷한 느낌이랄까. 나는 사진과 영상을 동시에 하는 사람이라면 아무따 소니로 가는 게 좋다고 생각함. 다음은 캐논인데 솔직히 캐논 중급기 라인은 너무한 거 아님? 알식스 마크 투 이 친구 출시연도가 무려 이천이십이 년임. 무려 거의 삼에서 사 년 동안 후속작을 안 내고 있는 건데 옛날 body니까 당연하게도 구 세대 body의 느낌이 강하게 남. 이미지 품질이라든지 기본적인 성능은 당연히 좋지만 최신의 body들이랑 비교했을 때 떨어지는 건 사실임. 이쯤 되면 캐논이 버린 자식인가 싶기도 하고, 캐논은 중간 라인이 없다라는 평을 듣는 이유도 개인적으로는 이 친구 때문이라고 생각함. 알파를 사자니 성능이 모자라고, 알파이브 마크 투를 사자니 너무 비싸고, 알원에 너무 모든 걸 갈아 넣어서 신제품을 만들 여력이 없나? 아까도 말했듯 이걸 살 바에는 알파이브 마크 투를 사는 게 맞고, 그게 너무 비싸다면 현 시점에서는 조만간 출시 예정이라는 알식스 마크 쓰리를 기다리거나 그게 아니라면 니콘이나 소니를 고려하는 게 맞다고 봄. 하지만 비교 성능이 떨어지는 거지 캐논 특유의 피부톤을 느껴보고 싶다면 중고가로 구매하는 거는 나름 메리트가 있다고 봄. 세 번째는 대망의 니콘의 제트식스 마크 쓰리. 내가 늘 말하지? 요즘 니콘 폼이 예사롭지 않음. 카메라 삼 사 중급기 라인 중에 유일하게 부분 적층형 센서를 채택했고 가장 최신의 기종인 만큼 스펙 또한 괴물 같은 스펙을 자랑함. 새 찍는 카메라다 라는 게 놀리는 말이기도 하지만 반대로 탐조에 쓰이는 카메라인 만큼 에이에프 성능도 발군이고 캐논이나 소니는 이상한 편의 기능 같은 걸로 금 나누기를 하는 반면 요즘 니콘은 팀 킬도 서서름 없이 하면서 그냥 넣을 수 있는 거 없는 거 다 때려박은 수준임. 어떤 body를 사도 솔직히 불편한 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듦. 그럼 이런 질문이 가능할 텐데 니콘도 에이에프 성능이 그렇게 좋으면 충분히 상업에서 쓸 수 있는 거 아니냐? 맞음. 실제로 상업 현장에서 니콘을 주력으로 쓰는 작가님들이 생각보다 많음. 하지만 사람 인식이라는 게 무시를 못함. 소니의 에이에프는 인물 초점으로 발전되어 왔고 니콘은 새 찍는 카메라라는 인식이, 이게 밈도 밈인데 실제로 제트에잇 제품 설명 페이지에 보면 가만히 있던 물총새가 갑자기 날아가는 것과 같이 순식간에 일어나는 재빠른 움직임을 포착하기에는 매우 어렵습니다 라는 문구가 있음. 크크크크크크. 이래서 브랜딩이 중요한 거. 그래서 결론은 현 시점에서 가장 추천할 만한 카메라는 니콘의 제트식스 마크 쓰리. 그리고 앞서 말했던 조만간 출시 예정인 소니의 알파 세븐 엠파이브와 캐논의 알식스 마크 쓰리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 이 평가는 또 달라지겠지만 지금 시점에 삼백만 원 안쪽 예산으로 중급기를 산다면 나는 니콘을 살 것 같음. 아 물론 입문기를 골라야 한다고 해도 제트 파이브 투를 고를 것 같긴 함. 요즘 니콘 폼 미쳤다니까.